저희 찬송가 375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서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8장입니다. 10절에서 17절 말씀을 읽고 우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친지라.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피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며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네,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계획대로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그 밤에 올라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성을 기준으로 해서 아이성 서쪽에는 베델이라는 또 성읍이 있습니다. 이 가나안 민족들은 부족 국가이기 때문에 베델과 아이가 가깝게 있다 보니까 아이성이 침범을 당하면 베델이 와서 도와주고 하는 그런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과 여호수아가 먼저 군사들을 다 이끌고 올라가서 아이성 북편에 있는 그러니까 아이성 뒤쪽에 군사들을 매복하고 또 여호수아가 5,000명을 따로 떼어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 또 복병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혹시 아이를 점령할 때에 베델이 도우려고 오는 그 원정군을 막기 위한 그런 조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호수아는 온 백성들을 이끌고 아이성 앞에 있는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이때 아이성 왕이 이를 보고 급히 백성들을 데리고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했던 쫓아보냈던 그 아라바라는 지형까지 나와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그 아이성 백성들이 오는 것을 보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거짓으로 패하여 그들을 유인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패한 척하고 아이성 사람들을 유인하니까 그 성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서 쫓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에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나갔다는 소리죠. 어디 아이만 갔겠습니까? 그 근처에 있던 베델 사람들도 같이 쫓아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 아이성 왕이 백성들을 이끌고 쫓아나갈 때에 성 뒤쪽에 있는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도 못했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성문을 열어놓고 나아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고대 전쟁에서 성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성문인데 성문을 열어놓고 나갔다는 것은 완전히 적이 들어올 때에 우리는 적에게 완전히 점령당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무장해제하고 전쟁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 그만큼 이 아이성 왕은 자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1차 전쟁에서 물리쳤기 때문에 그 자신만만함으로 이제 백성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쳤던 아라바 지경까지 쫓아갑니다. 거기에서 여호수아가 패한 척하고 도망을 가니까 이 아이성에서 쫓아갔던 사람들이 점점점 성읍과 멀어지게 되죠. 이 뒤에 전쟁 결과는 내일 우리가 읽고 은혜를 받겠지만은 오늘 이 아이성 왕이 이 여호수아를 쫓아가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은 이 성문을 열어놓고 갔다는 거죠. 성문만 닫혀 있었어도 이렇게 크게 아이성이 쉽게 점령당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성 왕이 이 성문을 열어놓고 갔다는 거죠. 물론 오늘 이 아이성 점령하는 이 아이성과의 전쟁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성 사람들 중에 누구 하나 그 성벽 뒤에 3만 명이란 군사가 매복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뿐입니까? 베델에서 쫓아오는 원정군들도 베델과 아이 사이에 5,000명의 복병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몰랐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1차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전쟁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긴장하고 조심하게 되죠. 아무리 내가 이겼다 할지라도 긴장하고 조심합니다. 또 전쟁하러 올 것이다 생각하기 때문이지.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 아이성 왕은 뒤에 있는 복병이 있는 줄도 모르고 성문도 다 열어놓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쫓아갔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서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이성 왕의 그 성문을 열어놓고 쫓아가는 그의 마음과 그의 마음을 읽으면서 우리 유다 나라에는, 이스라엘에는 그런 일이 없을까 생각해 보았더니 열왕기하 20장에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유다 나라의 왕들 중에서는 제가 볼 때에 그 믿음이 가장 훌륭한 왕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던지 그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15년이나 더 살게 해주시는 이런 역사가 있었어요. 어디 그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의 나라가 쳐들어온다는 그 공문을 받고 두려워서 하나님 성전에 올라가서 이 공문을 열어놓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의 침범을 막아주시는 그런 역사도 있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자기의 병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 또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죽을 병에 걸린 그 상처 부위를 무화과 반죽을 가지고 와서 그 상처 부위에 놓았더니 그의 상처가 나았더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내가 이 병이 나아서 하나님 성전에 올라갈 수 있다는 증거를 내게 보여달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의 믿음을 돕기 위해서 그가 요구하는 대로 해시계가 10도나 뒤로 물러가게 하는 이런 놀라운 자연의 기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저는 유다 왕 중에서 솔로몬 이래로 이 히스기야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가 자기의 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당시에 바벨론 왕이 사자들을 보내서 이 히스기야를 위로하기 위해서 사자들을 보냈습니다. 이럴 때 그가 그 위문 편지와 예물을 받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던지 히스기야가 사자들을 데리고 가서 자기 보물 창고를 다 열어보입니다. 그 안에 금은과 향품과 기름과 그리고 무기고도 보여줍니다. 왕궁에 그 나라 안에 모든 것을 이 사자들에게 다 보여줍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보여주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책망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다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왕의 몸에서 난 아들들 중에서 사로잡혀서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의 이 말씀을 전해 듣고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시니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함이 이럴진대 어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선하지 않겠느냐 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열왕기하 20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성 왕이 자기가 1차 전쟁에서 이겼다고 해서 마음을 놓고 그냥 성문도 열어두고 뒤에 복병이 있는 줄도 살피지도 않고 이스라엘을 추격해서 나아갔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가 병도 낫고 적국도 물리쳤던 그런 은혜를 받은 히스기야가 바벨론 왕이 보낸 그 사신들과 예물을 받고 그가 어떤 마음에서인지 모르겠지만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그는 그 사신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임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나중엔 네가 보인 모든 것이 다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리라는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이성의 왕의 심령과 이 히스기야 왕의 심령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평안하고 우리가 안식을 누리고 내가 성공하고 잘 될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더욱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고 잘 되면은 자칫 우리가 방심해서 마음을 놓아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저 내 기분 감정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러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이 작은 아이성 하나도 우리가 점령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평안할수록 아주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묻고 행하는, 조심조심 살아가는 우리의 그러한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내가 심령에 틈을 두게 되면은 마귀는 내 심령에 틈을 타서 내게 들어와서 이렇게 조심성 없는 행위를 하게 합니다. 얼마나 이런 일이 망령된 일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고 시험에 빠뜨리는 이런 일을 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성공하고 잘 될수록 평안할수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안할수록, 우리가 성공하고 잘될수록 우리가 더욱더 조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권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